요즘에 전세 사기 막 이런 거에 걸려 있는 분들이 좀 있어갖고 혹시 여기도 그렇지 않?
여기도 원래 전세 사기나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하는 소유자분들이 계셨잖아요. 그래서 문제가 생겼는데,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경매훈련소 조코치입니다. 드디어 2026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그런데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그래서 많은 저희 구독자분들이 집에서 움츠려 있을까봐 저희 경매훈련소가 현장에 먼저 나와봤습니다. 오늘 볼 물건은 소액으로 투자하기도 좋고 단타가 너무 손쉬운 물건이기 때문에 경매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 중에서 내가 돈이 여유가 되지 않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오늘 영상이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오늘 물건은 또 경쟁도 많지 않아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지 않는 물건인 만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물건 사건 번호부터 말씀드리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장해 볼 물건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52691번입니다. 아파트 경매 물건이고요. 서울시 강동구 길동 387-5번지에 있는 길동 청광 플러스 원 큐브 1차 아파트입니다. 7층 709호 물건이고요. 현재 이 물건은 감정가가 1억 2천만 원이고요. 현재 6차 진행 중인 금액이 7,680만 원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3차 정도에 진행하는 물건이긴 하지만 허그 포기 물건이기 때문에 진행이 되다가 다시금 진행이 돼서 6차에 진행 중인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물건은 원룸형 아파트입니다. 사용 승인일이 2012년 11월이고요. 13층 중 7층이기 때문에 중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하실 겁니다. 요즘 원룸이 팔려요? 원룸 안 팔리잖아요. 투룸이나 쓰리룸이 되어야 그나마 팔리지 않을까요? 라고 하시는데요. 그거는 입지에 따라 다릅니다. 임차 수요가 많은 곳들은요, 이 임차 수요가 매수세로 돌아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원룸도 원룸 나름입니다. 해당 물건의 위치는 길동이라고 말씀드렸죠. 5호선 길동역에서 한 3분 거리에 있고요. 그리고 이 주변으로는 또 병원이 있습니다. 강동 성심병원이 있고 좀 나아가서는 아산병원이 있어요. 그래서 병원에 근무하는 수요가 꽤 많기 때문에 임차 수요뿐만 아니라 매매 수요도 꾸준하게 일어나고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위치 주변으로 학군이나 이런 건 기대하기가 조금 쉽진 않아요. 여기는 상업지가 모여있는 곳이거든요. 하지만 원룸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학군까지 생각하지는 않잖아요. 그죠? 1인 수요이기 때문에 일자리에서 얼마나 가까운지가 더 중요하다는 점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물건은 허그 포기 물건입니다. 임차인이 있지만 이 허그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보증금을 반환받고 나갔기 때문에 공실 가능성이 높은 그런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요즘에 허그 물건 같은 경우가 무조건 공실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최근에도 저희가 허그 물건을 낙찰을 몇 건을 받았는데 모두 안에 점유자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점유자분들을 명도하는 과정을 겪고 있는데요. 대신에 허그 물건 중에서도 안에 누군가가 점유하고 있다? 그러면 초보자분들은 상당히 꺼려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우리가 입찰 경쟁을 낮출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물건의 건물 등기를 보시면 말소기준 등기 외에 별다른 문제사항은 없기 때문에 인수사항도 없고 모두 소멸이 됩니다. 그리고 허그 물건 같은 경우는 매각 물건 명세서에 꼭 들어가셔가지고 대항력 포기 확약서가 제출되어 있는지를 확실히 확인하시고 입찰하셔야 됩니다. 그러지 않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보증금을 인수할 수 있다는 점 꼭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경매가 쉬운 물건들도 많고 문제가 없는 물건들도 많지만 대충 생각하시고 입찰했다가는 큰 코 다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꼭 잘 체크하시고 입찰하셔야 됩니다. 해당 물건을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전면에 있는 아파트예요. 그런데 해당 물건을 보면 오피스텔 형식의 좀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죠. 쭉 위로 보여주세요. 네. 일단 이 물건 같은 경우는 1층에 주차 대수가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 기계식 주차를 이용하시면 되는 그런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현재 진행 중인 금액이 최저가가 7,680만 원입니다. 이 정도 금액이면 대출이 안 될까 고민하실 텐데요. 이 정도 금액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대출 실장님들에게 잘 알아보시면 대출도 가능하시니까요. 1억 원 미만이라고 해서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는 점 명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이런 건물들은 대부분 오피스텔하고 아파트가 혼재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나오죠. 저층부 2층부터 5층까지는 오피스텔이에요. 근데 우리 물건 몇 층이죠? 7층입니다. 차이점은 뭐죠? 오피스텔은 취득세가 4.6%, 아파트는 주택이기 때문에 무주택 기준으로 1.1%, 그러니까 4배 정도 차이가 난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아파트나 도시형 생활주택 이런 빌라로 되어 있는 물건 같은 경우는 비교적 거래가 더 잘 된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관리실 전화번호가 있네요. 관리실 전화번호가 477-5997 이렇게 있습니다. 미납관리 여부 알아보시는 거는 필수라는 거 꼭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물건 종별은 아파트로 되어 있지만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의 물건은 취득세가 1.1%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저희가 올라가 봐야 되는데, 네, 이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경매 물건은 709호입니다. 709호. 여기 보니까 허그 물건 같은 경우는 우편물이 있어야 되는데 우편물이 전혀 없어요. 역시나 이 물건도 단기 임대로 누군가가 들어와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7층 올라가고 있는데, 와, 지금 손이 얼었습니다. 너무 춥습니다. 와, 여러분들이 임장 다니실 때 이제 장갑까지도 착용하시고 임장 다니세요. 정말 날씨가 춥습니다. 제가 추위를 아주 많이 탄 스타일도 아니고 아주 건강하기 때문에 엄살이 없는데도 춥다는 거 보면 어우, 여러분들은 많이 추위에 떨 것 같습니다. 709호. 그러면 709호에 현재 누가 점유하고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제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벨을 눌러보니까 안에 누군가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은 드는데 출근한 것 같아요. 우리가 처음에 촬영했던 방향을 바라보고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러면 관리사무실 가서 미납관리비 여부 한번 알아보러 갈게요. 여기 있다. 안녕하세요. 709호가 경매를 진행 중인데 미납관리비 여부 좀 알아보러 왔어요.
709 분명 없는데요?
미납관리비 없어요? 여기 지금 현재 거주하고 있는 것 같은데 관리비 납부를 계속 하고 계시는 거죠?
거기가 지금 제가 알고 있는 정보로는 지금 현재 공실일 수도 있고 전세 계약을 해서 그 나간 지가 오래되진 않았을 거예요.
네. 아, 그래요?
네.
일단 현재는 특별하게 입주를 뭐 등록하거나 그러신 분 없다는 거죠?
예, 12월 24일 날 이분이 살다가 나가셨기 때문에
최근에 살다가 나갔나 보네요.
얼마 정도에 나와요, 경매가? 여기는?
지금 최저가 진행하는 금액은 7천만 원 중반? 7,680만 원 진행 중인데요. 네.
요즘에 전세 사기 막 이런 거에 걸려 있는 분들이 좀 있어갖고 혹시 여기도 그렇지 않?
여기도 원래 전세 사기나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하는 소유자분들이 계셨잖아요.
네.
그래서 문제가 생겼는데 보증보험 가입이 돼 있으신 분들은 허그에서 보증금을 다 반환을 받고 임차권에 대해서는 허그가 가지고 있는데 대항력을 포기한다는 확약서를 제출받아가지고 문제없는 물건으로 만들어 놓은 물건이에요.
다
요 물건은.
예, 그래서 괜찮은 물건이에요. 예, 다행히. 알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7층 9호니까 전면을 바라보고 있는 view거든요. 한번 쭉 보여주세요. 지금 시간이 낮 12시 정도 됐는데 해가 잘 들어온 거 보니까 view도 나쁘지 않고 괜찮습니다. 아주 좋아요. 네. 일단 뭐 최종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관리사무실 가서 제가 미납관리비 여부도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지금 미납된 금액은 하나도 없다고 말씀드려요. 현재 기준으로 미납관리비가 없기 때문에 현재 거주하고 있는지도 여쭤봤는데 지금은 공실인 걸로 알고 있다고 해요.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 날 안에 있는 임차인이 나갔다고 하는 거 보니까 여기에 뭐 단기 임대로 계셨던 분이 이제 나간 것 같습니다. 현재는 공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앞에 문에 송달 내역이라든지 그런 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시세와 입찰가를 얼마에 써야 되는지 그 여부를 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해당 물건 같은 경우는 2025년 최근에도 실거래가 계속 활발하게 이루어졌던 그런 물건입니다. 거래된 금액이 1억 내외로 꾸준하게 거래가 돼 있어요. 그런데 지금 진행하는 금액은 얼마죠? 7,680만 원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시세보다도 약 2,320만 원 저렴하게 진행 중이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봤을 때 이 물건을 얼마를 적어놔야 될까요? 라고 궁금해 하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지금 우리가 1억 정도의 매도를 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7,680만 원에서 조금만 위로 써서 낙찰 받으면 이런 1억 이하 물건들은 부대 비용이 많이 들어가지가 않아요. 많이 들어가도 사실 1,000만 원도 안 들어가죠. 한 600만 원, 700만 원이면은 됩니다. 그런데 여유 있게 우리가 1,000만 원 정도 책정을 하는데요. 만약에 우리가 7천만 원 후반대 낙찰을 받는다. 예를 들어서 7,800만 원 정도 낙찰을 받는다고 한다면 한 8천만 원 중반에서 한 8천만 원 후반대까지 원금이 되겠죠. 그리고서 우리가 1억 정도에 매도한다면 1,000에서 1,500만 원 정도 수익이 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현재 서울에 있는 물건 같은 경우는 한 채로만 매매사업자로 돌려야 비교과세를 받지 않고 단기 매도 종합소득세 신고가 가능합니다. 이 점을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고, 두 번째는 이 주변으로 병원이 있다고 했죠. 그러니까 성심병원과 아산병원이 주변으로 있어요. 그래서 단기 임대 수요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단기 임대 이런 숙박을 이용해서 부수입을 얻고 싶다라는 분들은 요런 물건 낙찰 받아서 단기 임대로 수익을 얻고 그 이후에 여러분들이 차익까지 얻으신다면은 완전 베스트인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임차 수요도 많고 저렴하게 낙찰 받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시대책도 볼 수 있다. 하지만 큰 돈은 아니에요. 왜? 가격 자체가 저렴하잖아요.
그런데 시기가 시기인 만큼 이런 물건들을 많은 분들이 지금 낙찰 받으려고 하지 않아요. 지금 아파트에 관심이 쏠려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빌라 물건들 단독으로 계속 낙찰받고 오고 있지 않습니까? 저희 경매에서 교육생분들이. 그리고 지금 시점이 언제죠? 26년 1월이 됐습니다. 대출도 이제 은행권에서 리셋이 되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에게 대출을 해주려고 합니다. 하지만 연말에는 대출 실적이 꽉 찼기 때문에 더 이상 안 하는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지금 시기적으로 열심히 움직여서 이제 돈을 벌면 된다라는 의미예요. 2026년 준비됐습니까? 가능하시겠어요? 할 수 있죠? 네, 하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이 많은 기회들을 모두 여러분 것으로 가져오셔야 된다는 점 꼭 명심하시고 지금부터 경매에 대해 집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26년 시작을 강동구 길동 이 현장 임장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여러분들 날씨 춥다고 움츠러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따뜻하게 입고 이렇게 현장 나와 보시면 또 잠이 확 깨기 때문에 열심히 움직여서 여러분이 2026년에는 최소 5천에서 1억 이상을 벌 수 있는 그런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경매훈련소도 이제 1월에 개강을 드디어 합니다. 2026년부터는 8주 강의 포함해서 1년간 무제한 재수강을 할 수 있도록 이끌 계획입니다. 지금보다도 더 많은 분들이 경매로 성공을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바꾼 만큼 여러분들이 8주 만에 마스터하기가 좀 어렵다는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내가 8주가 아니라 1년 동안 열심히 해보겠다는 분들은 이것만한 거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의지가 약하신 분들은 저 경매훈련소 조코치를 만나보시면 의지가 약해질 수가 없습니다. 왜? 열정이 가득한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2026년 1월 8일 그리고 1월 10일에 저희가 개강을 하는 만큼 경매훈련소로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확실히 1월이니까 날씨가 추워요. 지금이 8월은 아니지 않습니까? 1월은 당연히 추운 거고 8월은 당연히 더운 거 아닙니까? 그리고 2026년 1월에는 또 어떤 교육생 분들이 먼저 낙찰을 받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2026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날씨가 추워가지고 콧물이 계속 나온다. 빨리 가서 우리 커피 한 잔 먹고 또 움직이시죠. 아우, 추워.